안녕하세요 여러분, 뷔요미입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일을 끝내고 집에 누워있는데 그냥 막상 바로 자기에는 뭔가 아쉬워서 핸드폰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한두 편씩 보고 자곤 합니다. 그런데 어, 일이 너무 고돼서 이 핸드폰을 손에 들 힘조차도 없을 때, 그럴 때 아, 그냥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천장, 천장에 이 작은 화면이 그냥 그대로 비춰졌으면 좋겠다. 큰 화면으로 영상 시청을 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 생각나는 게 빔 프로젝터죠. 하나씩 갖고 있으면 뭔가 뿌듯하고 왠지 매일매일 집에서 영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치만 이 선뜻 구매하기엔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잘못 사면 화질이 구리다거나 연결이 잘 안 되는 등 이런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 가정용 빔 프로젝터 일 등 브랜드인 LG 시네빔 제품 중 가성비 모델로 유명한 LG 시네빔 PH 오오공 S 제품이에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있고요. composite 케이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리모컨까지 주는 미니 빔 프로젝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리모컨도 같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어댑터 및 케이블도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빔 프로젝터입니다. 자, 이렇게 파우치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딱 열면 안에 빔 프로젝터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꺼내봤는데 사이즈는 엄청 미니 사이즈는 아니에요. 무게는 육백오십 그램 정도로 휴대하기에는 가벼운 무게입니다. 딱 가정용, 집에서 쓰기 좋은 크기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렌즈 부분이 이렇게 골드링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색상도 다크 실버로 되어 있어서 되게 은은하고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전원 및 내비게이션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셔서 전원을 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상하 좌우 움직여서 메뉴를 설정할 수도 있어요. 뒷면에는 이렇게 포트가 위치해 있고요. 티비나 피씨, 콘솔 기기 등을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측면에는 이렇게 환풍구가 있습니다. 근데 모양이 특이하죠? 빔 프로젝터는 사용하면 이 발열 때문에 괜히 걱정이 되는데 이렇게 아주 시원시원하게 뚫려있는 환풍구를 보니까 오, 발열 꽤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디자인이 그냥 일반적인 사선 디자인이 아니라 사막의 모래, 물결과 같은 그런 세련된 디자인이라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밑면에는 삼각대를 꽂아 쓸 수 있는 마운트 홀이 있어요. 삼각대를 이용해서 뭐 책상이든 아니면 내 침대 옆이든 쉽게 설치 가능하고요. 어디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무 패킹이 있어서 바닥에 놓았을 때 미끄럼 방지해 주고요. 삼각대를 이용해서 높이나 각도 조절도 할 수 있지만 여기 이 부분을 돌리셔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건 포커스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초점을 조절할 수 있어요. 사실 버튼식도 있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훨씬 직관적이고 빠르게 초점을 잡을 수 있어서 장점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 설명해 드리자면 스크린 쉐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무선 연결로 휴대폰이나 피씨 화면을 대화면으로도 볼 수 있고요. 전원 연결선 필요 없이 최대 두 시간 반 동안 사용 가능해서 뭐 영화 한 편 아니면 드라마 두세 편 정도는 거뜬히 볼 수 있는 배터리 양입니다. 빔 프로젝터 사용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자동 keystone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뭐 여기까지는 다른 미니 빔 프로젝터와 비슷할지 몰라요. 그런데 LG 시네빔 피에이치 오오공 에스는 집에서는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혼자 조용히 감상할 수도 있고, 야외에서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해서 웅장한 볼륨으로 영화 및 음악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화질도 에이치디 화질에 오백오십 안시 루멘 성능으로 전혀 미니스럽지 않은 성능이에요. 그래서 영화를 보는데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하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기본적으로 리모컨을 주기 때문에 티비처럼 쉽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게 확장성도 좋으니까 핸드폰으로 스크린 쉐어 기능으로 무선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플스나 스팀 게임 같은 것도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으니까 영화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빔 프로젝터 욕심이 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뷔요미와 함께 LG 시네빔 피에이치 오오공 에스 빔 프로젝터 한번 알아봤습니다. 집에 나만의 홈시어터 만드는 게 참 로망이잖아요. 그런 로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착한 그런 미니 빔 프로젝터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One, two, three, four. Clap your hands.